메리 크리스마스. 고요한 밤 거룩한 밤 함께 부르겠습니다. 거룩한 밤 여러분, 오늘 무슨 날이죠? 메리 크리스마스.
아, 그거야. 성탄 전날이죠. 바로 아기 예수님 오신 날이에요.
아, 그렇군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많은 성도님들이 모이셨군요.
오늘은 우리 웅담교회에 예수님이 오심을 기뻐하며 영광을 올리기 위하여 많은 것들을 준비했대요.
와, 기대가 됩니다.
우리 다 같이 외쳐볼까요? 예수님!
예수님.
감사해요! 성탄절을 맞아 예수님이 사랑의 구석구석에 임하기를 바래요.
자, 이제 시작해 볼까요? 그래요. 다 같이 박수와 함성을 크게 치면서 다 함께 함성!
함성! 메리 크리스마스!
메리 크리스마스.